썸이! 서썸이! 일로 와. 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간식 줄게. 간식! 간식! 간식 줄까? <laughs> 간식이 없다. 미안해.
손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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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앉아. 손. 앉아.
안 하는데?
앉아. 앉아. 앉아.
바보, 바보.
손. 손. 손.
화가 난 건가?
손. 손.
<laughs>
손. 손.
물어.
손. 손.
<laughs>
손. 아니, 손을 줘야지, 소마. 손.
<laughs> 퍽 소리 났어.
손. 또 힘이 많이 들어왔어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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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가봐. 일로 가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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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욕하는 것 같은데, 눈으로.
어.
저희가 잘해가지고 이번 시그니처로 한번 보여드릴 예정인데 전반적으로 커버업하기 좋아가지고 핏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학식 먹어보자, 학식.
어? 뭐라고?
예, 이거 세 번째.
학식 먹자고? 먹어도 돼?
먹어도 되지 않나?
그래? 하긴 뭐 알 길 있나?
홍대 다녀요?
응.
어, 나도 먹을래?
난 세종대 다녔는데 맨날 건대 학생들 세종대 가서 밥 먹었단 말이야. 세종대가 맛집이어가지고 학식 맛집이어서.
아,
어, 그런 거야. 맞아, 이런 LED 펜.
다음 주 일본 가시나요?
나쁘진 않은데? 얼굴이?
많이 좋아져.
Good! Take two!
눌렀어? 응. 왜 소리가 안 나냐? 눈에 흰자 보이는데?
졸려?
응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 아 귀여워. 여태미 사서. 아 졸려. 아 졸려 졸려. 아이고 졸려. 잔잘한다. 아 졸려.
꼬순네.
아이고 졸려. 국민과 함께 대통합의
네?
오! 오!
진짜 이쁘다.
진짜 맞아 맞아. 와.
과감해요. 너무 과감해요. 그렇죠. 게이트 통과하시고.
할만했어요?
그렇습니다.
아니요, 너무 어렵던데?
저 진짜 멘붕 와가지고 타다가 뭐야?
저도. 저 계속 틀려서.
아니, 후진을 하라 했는데 후진에서 가속 페달을 밟으래요.
<laughs>
완전 러브콘 터치 없이 후진기.
내려주세요. 와, 미쳤다. 와, 진짜 대박이다. 근데 진짜 저렇게 볼 때는 안 빨라 보이잖아요. 근데 진짜 막상 타면 진짜 엄청 빠른데.
저 디스크 걸린 줄 알았다니까요.
진짜. 어머. 안녕하세요. <laughs> 촬영하러 왔습니다. 아, 좋다. 이거 노래 언제 나오는 거지?
모르지. 근데 아마 지금 찍으면 한 2주?
바로 나오나? 2주? 응.
2주, 3주? 근데 편집을 어떻게 하느냐가 그거지.
아! 무한 대기 중. 저희 언제 찍어요? <laughs>
나오는 것 같은데?
나오는데?
나오네.
<laughs>